이 분.
네, 오늘 새롭게 신설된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국정감사를 앞두고 사실 저희 당으로서는 고민이 많습니다. 이 그렇게 반대했는데도 결국 그 표결로서 강행 처리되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 지금 위원장 직무대리, 반상권 위원장 직무대리는 이 직무대리 하는 순서가 어떻게 해서 정해진 건지, 조직 내에서 최고령자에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이런 직무를 이어받는 순서가 있는 것인지 참 그것도 의아할 뿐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렇게 서둘 일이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방송통신위원회가 지난 이 년, 거의 이 년간 여러 파행과 이인체제를 거쳐서 사실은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본인의 기능을 하지 못한 상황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거부터 빨리 복구를 해서 방송미디어통신의 융합과 새로운 혁신, 또 규제의 그 투명성을 높일 수 있는, 그래서 케데헌의 모멘텀을 살려나갈 수 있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도록 지금 오늘 이번 국정감사를 통해서 이 위원회 체제가 무엇이 문제인가를 다시 한번 검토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후임 위원장도 없고 지금 위원도 선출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방통위 이인 체제의 공백만 계속 이어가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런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금 서둘러서 다시 이 미디어 통신 칠 인 위원회를 지금 구성도 하지 않은 채, 그래서 저는 원점에서 다시 한번 논의돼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정부와 여당 내에서도 이와 관련된 어, 새로운 방송 미디어 통신 융합 거버넌스에 대한 법안이 있는 만큼 그런 법안을 바탕으로 논의되어야 되고, 오늘 참 이 미디어 방송 미디어 통신위원회 위원장 직무대리와 지금 아무런 권한도 없는 이런 분들을 상대로 국정감사를 한다는 상황이 참, 참 참담합니다. 방송법 역시도 지금 위헌 소송이 계속 제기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도 국회가 계속 법을 개선해서 국민의 생활에 도움이 되고 우리 방송과 통신과 미디어의 글로벌 경쟁력을 보태주고 그렇게 해서 디지털 경제에 이바지.
김현 간사님 이 분 드리겠습니다.
예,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어, 제육 조 위원장에 관한 어, 조항을 보면 삼 항 위원회는 위원장은 국회에 출석하여 위원회의 소관 업무에 관하여 진술할 수 있고 국회 요구했을 때 출석하여 보고하고 답변해야 한다. 위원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사항입니다. 위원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에는 부위원장과 위원회가 미리 정한 순서 순으로 그 직무를 대행한다 라고 돼 있습니다. 그 직무를 대행하는 순서는 조직 및 정원에 관한 업무 현황표 이쪽에 보면 위원장, 부위원장, 상임위원 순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 직제 개편으로 보면 대변인이 직무를 수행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하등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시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통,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은 입법권에 해당하는 국회의원이 정당한 정무, 직무 절차를 밟아서 소위원회와 공청회와 그다음에 전체회의와 본회의를 통해서 통과된 법이고, 그 법은 이천십삼 년 박근혜 정권에서 무도하게 방송을 장악하려는 시도의 일환으로 유료 방송 사업자들을 형해화시키기 위해 공영방송을 무력화시키기 위해 했던 그 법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이재명 정부는 국민과 한 약속을 국민주권 정부에 맞추어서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제정했고, 그 역사적인 첫 국정감사가 오늘 이 자리에 있습니다. 여야를 떠나서 국정감사에서는 국정감사 기간인 피감기관에 대해서 성실히 준비해서 국민들에게 소상히 보고하는 것이 임무라 합니다. 마치 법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않은 상황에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온당하지 못하고, 오늘 이 자리에 온 반상곤 직무대행은 법의 절차에 따라서 이 자리에 함께했다는 것을 제가 대신해서 말씀드린 것은 업무 보고를 안 받, 안, 안 받고 진행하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한 위원회의 합리적 결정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예, 잘 들었습니다. 오늘 국감이 생산적인 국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의원님들이 일정이 많으시기 때문에 오늘은 가능하면 십일, 십이